여러분들에게 성경과 손의 의미가 아주 밀접하다고 하는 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성경 전체를 대표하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그것이 손가락에 밀접하게 연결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러시아의 일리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류의 문명에 대해서 그의 인간의 역사라고 하는 책에서 그랬습니다. 문명은 손의 역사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성만으로는 절대로 문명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 공작은 손에 의해서 한다. 근데 이성과 손의 합작으로 결국은 문명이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얘기하지만 역사를 기록할 때는 손으로 역사를 기록합니다. 거기서 손이 빠졌다면은 기록이 없을 것이고 그러면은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 어떤 그 물건을 만들려고 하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 아이디어만 가지고 그 설계만 가지고 설계도를 작성하고 그 연장을 만들지 아니하면은 연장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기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손의 역사입니다. 옛날에는 원시적인 연장을 사용했지만은 지금도 우리는 컴퓨터 자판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과 이성은 밀접한 관계 속에서 어떤 사실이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성경 말씀 보면은 하나님도 그 손을 사용하셨습니다. 성경에 창조의 하나님이 그 손을 사용하셨고 또 우리를 구속하는데도 그 손을 사용하셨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좀 읽어보면은 이사야서 48장 13절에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십자가와 대속하심에 대해서도 이사야서 53장 10절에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으면서 또한 그의 손으로, 물론 인격을 나타내는 거죠. 그의 손으로 천지 만물을 지으셨고 또한 구속도 예수님을 보내서 하나님의 손으로 표현해서 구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과 관계에서 굉장히 밀접하죠. 우리가 말씀이 중요하다고 하지만은 거기에 하나님이 손이 개입하지 아니하면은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야고보서에 보면 그랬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래서 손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또 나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고 성경의 많은 그 내용이 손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 말씀들을 모아가지고 우리가 분류를 한다고 그러면은 조직신학의 모든 주제별로 분류할 수가 있고 또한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손에 담을 수 있는 것이죠. 손의 그 특징을 알고 그러면은 그래서 손에 대한 성경 구절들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그 청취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신앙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